반갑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1년의 시즌 중에 그때 그날 그 타이밍이 왔습니다. 이게 보통 1월, 2월이 되면 한 해를 준비를 하잖아. 뭐 대부분 사람들은 다 그렇지만. 근데 우리 같은 일을 하는 사람들은 이제 여름방학, 올해 시즌의 대학교 준비 이런 것들에 대한 거의 preparation 시간이 1월, 2월인 것 같아요. 근데 2월 달에 보통 지난 20년 동안 내가 어떻게 살았냐면 구정이 있잖아요. 구정 연휴가 좀 길단 말이에요. 뭐 4일, 5일 쉴 때 그 전까지 말하자면 뭔가를 바꿀 거면 바꾸고 뭐 선생님 팀 짜고 학생들 플랜 짜고 뭐 할 큰 그림 어떤 이런 것들, 그리고 또 뭐 시시콜콜한 것들 있어요. 회사 인테리어 변경했던 해도 있고 웹사이트를 새로 renovation을 했던 때도 있고 아예 커리큘럼을 새로 짤 때도 있고, 작년 같은 경우는 SAT 수업에 대한 큰 변화가 있었고 그 전년도에도 뭐 something else 뭐 하여튼 매년 열라 experiment를 한다. 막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하는데 올해도 또 작년부터 또 우리가 또 온라인 SAT 수업을 하면서 쭉 왔던 아이디어들이 있잖아. 욕심, 궁금한 거, 호기심. 아, 이게 더 효과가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똑같은 서비스와 똑같은 거를 조금 더 싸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은 우리도 좋고 고객분들도 좋고 한 것들이 있는데 왜 남들은 안 하지 하는 생각들 막 열라 막 생각은 많아요. 그런데 사실 이렇게 아이디어만 있다고 다 되는 건 아니니까 조금 두려운 게 있어. 그래서 요즘 같은 시즌이 되면은 여러분들께 재작년쯤에도 한번 대형 설문조사를 한 것 같아서 그때는 우리 유튜브 채널이 크지가 않았습니다. 크지가 않아가지고 여러분들 좀 도와주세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해가지고 막 했을 때 한 100명 정도가 참여를 해주셔서 프로그램을 개발을 하고 변형을 시키고 해서 지금 올해 앤디프랩이 올 때까지 너무 도움을 많이 받았지. 이게 나 혼자서 그냥 책상에 여기 앉아가지고 뭐 이렇게 바꾸자 하는 것보다는 need를 확인을 하고 여러분들의 의견을 조합을 해서 반영을 하면은 아무래도 상품의 질이라고 해야 되지, 상품이라고 하면 이상하지만 수업의 구성과 내용이 훨씬 더 우리 학생들이나 부모님들의 그 need에 맞춰서 이 프로그램들을 운영을 할 수 있으니 좋더라 이거지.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의 도움이 또 필요합니다. I love you. 생각해 놓은 것들이 있는데 SAT 온라인 라이브 수업이잖아. 우리가 하는 수업은 이때까지 작년 여름도 겨울도 라이브였단 말이야. 실제로 그 현장에서 설명하고 질문 받고 해설하고 왔다 갔다지, 녹화본 영상을 인터넷에 올려놓고 학생들이 스스로 그 비디오를 뭐 영화 한 편 보듯이 보면서 스스로 학습을 해라가 효율성이 떨어질 것 같다라고 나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했어. 그래가지고 아예 온라인 라이브 수업이든지 아니면 현장 수업이든지 이랬단 말이야, 작년 여름에. 그래서 우리 학생 수가 50대 50 이렇게 나왔어요. 그런데 해놓고 나니까는 인터넷 라이브 수업의 효과가 생각보다 괜찮더라는 거지. 그래서 그거를 완전히 개발을 해야겠다. 이제는 대한민국의 확실한 number one 온라인 라이브 SAT 프로그램이 되어야 쓰겄다라는 나의 또 야망과 포부와 이제 이래놓고서 우리 없어지는 거 아니지? 망하는 거 아니겠지?
그런데 확실히 좋은 면들이 있어. 근데 그런 좋은 면들을 오늘 설명하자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께서 부디 도와주십사 하는 뭐냐면은 여기 아래 링크가 있는데 그 링크로 들어가서 설문조사 질문 항목이 한 12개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대충 내용을 보면은 뭐 온라인 수업을 선호하는, 현장 수업을 선호하는 그 이유는 뭔가요? 수업을 하면은 몇 시간 정도 하는 게 적당하다고 생각하나요? 이거는 아마 부모님 의견도 반영하면 좋겠고 학생 여러분들이 더 참여해 주시면 진짜 고맙겠다라는 생각이 들어. 대학생 여러분들도 이미 겪을 만큼 겪고 산전수전 다 해본 선배로서 SAT는 이 정도는 했어야 한다라는 의견도 나는 너무 고마울 것 같아. 그 다음에 리딩 시간이 더 길어야 해? writing이 좀 더 적었으면 좋겠나? 수학이 더 길어야 해? 적었으면 좋겠나? 시간들도 궁금하고 녹화본, 인강이라고 하는 것은 효과가 있냐? 여러분들은 그게 괜찮다고 생각하는지 아니면 그거보다는 라이브가 낫다고 생각하는지, 현장 수업으로 interact 하는 게. 그 다음에 주 몇 회, 만약에 한다면 대한민국 시간 기준으로 몇 시부터 몇 시간 나오면 여러 가지 의견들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전체 수업 구성은 몇 회짜리 몇 시간짜리 이런 것들도 나는 궁금하고 기존에 했던 모듈은 있지만 I think there's room to improve. 그 의견들을 좀 간곡히 부탁을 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 좀 참여를 해주고 한 5분 걸릴 겁니다. 5분만 시간을 투자해줘서 기왕 이렇게 유튜브 채널 우리가 다 같이 의견 만들면서 똥똥하게 만들어가는 김에 제가 원래 하는 본업 학생들 가르치고 컨설팅 하는 쪽에 조금 의견을 도와주십시오. 그러면 열심히 준비를 해서 2월 달에 3월 달부터는 훨씬 더 알찬 프로그램으로 여러분들에게 다가갈 수 있을 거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시간 내셔서 링크 좀 눌러서 설문조사 5분도 안 걸려. 연락 빨리 누르면 3분밖에 안 걸릴지 모릅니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비디오에서 만나. 바이바이.